오늘도 돌아온 무지성 나선 비경 영상. 오늘은 요이미야 픽업과 함께 출시한 우리의 귀염둥이 너구리 닌자 사유짱을 들고 나선 비경에 가보도록 하자. 사유는 원소 스킬을 이용해 대굴대굴 구르며 공격하는 게 특징인데 스태미나 소모도 없고 속도도 빨라서 필드를 돌아다닐 때도 유용한 꿀캐릭이라 할 수 있다. 킹치만 사유는 서포 캐릭터라 성장 스탯이 너무 낮고 스킬의 개수도 처참해서 이딴 걸 들고 나선 비경 딜러로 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것이다. 하지만 우리들에겐 언제나 든든한 티마트 딜량 쥐작단이 있다는 걸 명심하자. 그럼 쥐작 너구리 사유 파티 나선 비경으로 출발. 일 번 방에선 시작과 동시에 왼쪽으로 가서 따봉맨과 오랜만에 나온 우리의 향능장의 궁극기를 사용, 그리곤 원소만조 구슬을 먹어준 뒤 원소저주가 시작되면 우리의 너구리짱으로 교체해서 무지성 풍풍륜 세례를 선사해주자. 그리고 혹시나 사유로 십이 층을 도전해보고 싶은 여행자가 있다면 이것만 기억하도록 하자. 만조 때는 서포터들의 궁극기를 사용하고 저조 때는 풍차 돌리기를 위해 무조건 사유짱으로 교체를 해야 한다는 것이다. 만조와 저조는 각각 십 초씩 지속되고 너구리짱의 풍풍륜도 최대 십 초 동안 구르기가 가능하므로 의외로 이번 나선은 사유짱을 위한 적폐 비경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대충 정리가 끝났다 싶으면 만조 시기를 이용해 다시 한번 서포터들의 게이지를 채워준 후 우리의 다람쥐짱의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로 메모리를 해주자. 이번 방에서도 역시나 서포터들의 스킬부터 차근차근 돌려줄 텐데 그 순서는 언제나 킹킹킹킹 딱딱 짱짱 순이라는 것을 기억하자. 그리고 원소 저주가 시작되면 우리의 다람쥐 닌자를 꺼내 열심히 굴러주며 이놈들을 갈아마셔버리자. 그렇게 잡놈들을 처리하면 번개의 취추왕과 랄랄로 한 마리가 나오는데 번추왕은 시도 때도 없이 돌진을 처해서 사람 빡치게 하므로 최대한 구석에 붙어서 멀어지지 않게끔 유도를 해주자. 그리고 원소저주 시기가 오면 오소리짱을 꺼내 구르기를 시작하되 빠르게 없애버릴 수 있는 랄랄로를 우선적으로 조져주도록 하자. 그러다 다시 원소 만조가 오면 얼른 다람쥐통을 끊고 다시 원소 저주가 올 때까지 실투화갑까지 양념들을 채워놓자. 그리고 킹소 저주 시간이 되면 인정사정 봐주지 말고 마구 부르며 메모리를 하도록 하자. 그리곤 도착한 삼 번 방, 여기서 먼저 해야 할 것은 원소만조가 끝나기 전에 재빠르게 누룽지짱의 궁극기를 채워주는 것이다.
그렇게 저조가 시작될 때쯤엔 막 채워진 간농지장에 화류를 돌려주고 우리의 족제비장에 퐁퐁님도 함께 돌려주도록 하자. 그리고 다시 만조가 시작되면 서포터들의 게이지를 채우면서 유적 헌터를 메모리해주고 다시 나타난 해파리 같은 놈들에게 다가가 무지성 남진 롤링 썬더를 박아주자. 그리고 햄스터장이 구르는 소리와 타격감이 은근 중독성이 있으므로 잠이 오지 않는 밤엔 사유장을 꺼내 나선 비경을 굴러다녀보는 건 어떨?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무엇이냐? 든든하다 딜량주장.